大家好，我是 TT 중단 세탭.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가 저희 팀의 일단 좀 합이라 해야 되나? 좀 되게 잘 맞았던 것 같고, 사이드 분배에서도 용호 형이 저랑 같이 소통을 되게 잘 됐던 것 같아가지고 그게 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사실 개인적으로는 좀 BLG라는 팀이 엄청 강팀이지만 그래도 또 그것 때문에 무서워가지고 좀 두려워하면 플레이적으로 더 안 나온다 생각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, 생각 없이는 아니고 그냥 좀 마음속을 좀 비우고 항상 하던 대로 하면은 어떤 결과가 와도 좀 얻을 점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좀 편한 마음으로 경기 임했던 것 같습니다. 사실 준비 과정에서는 그냥 저희가 Fearless 제도다 보니까 다양한 챔피언들을 연습하려고 노력했고, 만나고 싶은 선수는 사실 LPL mid laner들이 전부 다 잘해가지고 그냥 전부 만날 수 있으면 만나보고 싶고 만났을 때 재밌는 경기하면 좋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. 일단 저희 팀 합에 대해서는 사실 되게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서로 좀 뭘 하고 싶은지 좀 이제 아는 것 같아서 되게 잘 맞다고 생각하고 있고, 오늘 더 발전할 수 있는 부분은 아무래도 저 혼자 어떻게 보면 좀 판단해서 좀 이런 이런 거를 하고 싶다라는 주장을 좀 더 강하게 낼 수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고, 오늘 경기력은 한 그래도 8점 정도는 주고 싶습니다. 우선 LCK는 사실 올해 패치 때문에 그렇게 잘 알고 있진 않은데, 작년까지만 해도 LCK의 운영 방식은 사실 상대를 말려 죽이는 플레이를 좀 위주로 했어서 그 부분이 조금 LCK의 힘든 부분인 것 같고, LPL은 교전 중심에다가 좀 순간 판단 능력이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서 좀 그 부분이 LCK와 LPL이 좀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. 저희 DRX의 유칼 선수랑 리치 선수가 좀 LPL에 생활을 했었어가지고 제가 LPL 가기 전에 좀 필요한 거나 좀 뭐 그런 게 있나 한번 물어봤던 것 같습니다.
일단은 중국을 사실 잘 적응한 것 같아가지고 지금 지난데 되게 문제 없는 것 같고, 음식 같은 경우는 사실 제 팀원들이 많이 밖에 데려다 주긴 하는데 어디 가는지는 제가 안 물어봐가지고 일단 따라가고 먹어보는데 소스에다가 좀 하이디라오 개념인데 거기 어디죠? 하이디라오 비슷한 거? 거기 좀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진심으로 이제 유치원생도 안 되는 그 정도라 생각하고, 사실 게임적인 용어는 어느 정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상 용어를 배운 지 이제 일상 용어를 가르쳐주는 선생님을 만난 지 두 번, 세 번? 세 번 돼가지고 지금 기초를 떼고 있는 단계여서, 그리고 제가 좀 책을 복습을 해야 되는데 좀 제가 안 해가지고 조금 느린 것 같습니다. 일단 통역 형이랑 그리고 좀 인게임적인 부분에서 호야 형이랑 좀 한국어로 대화해서 제가 원하는 거를 중국어로 팀원한테 말해준다든가 팀원이 말하는 거를 한국어로 말해준다든가 해서 좀 되게 도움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동물을 그렇게 많이 아는 게 아니어서 일단 호야 형은 판다? 아니, 페더 형이 이제 좀 판다 느낌. 좀 되게 둥글둥글 귀여우신 것 같고, 베이찬 형은 살짝 원숭이 느낌. 되게 팀원의 저희 분위기를 담당해주고 있고, 원딜은 고양이? 그냥 살짝 얌전하고 조근조근 말하는 것 같아서. 그리고 호야 형은 호야 형 호랑이? <laughs> 네, 되게 좀 맏형으로서 잘 해주시고, 좀 베이찬 형과도 되게 분위기 잘 끌어올려 주시는 것 같고 잡아줄 땐 잡아주시는 것 같아서 호랑이로 하겠습니다. 사실 제드를 좋아하긴 하는데 안 한 지가 엄청 오래됐어가지고 사실 엄청 가장 좋아한다는 이제 좀 사그라든 것 같고, 요즘 제드는 이제 좀 솔랭에서 두 번 정도 봤던 것 같은데 대회에서는 아마 사실 아직까지 나오기는 힘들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감전 버프에 점화까지 들 수 있다면은 또 나름 괜찮을 것 같다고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사랑이 피어나는 날이라고 알고 있는데 좀 꼭 용기 내서 좀 좋아하시는 분들과 잘 되길 바라고, 또 그날 되게 행복한 추억을 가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좋은 발렌타인데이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